굿! 나스 팀워크! 집월새 없이 little. 나는 뛰었지 오오 노노 플라이어 I'm killing 플라이어 오 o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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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장? Oh. 그래 yeah. 멀진 않네 Wapakin, fly Extended heavy mag here, level two. I could use that It's cool h a r e e i o 달려와요. 꿈을 이들어요못죠떡니가주서오니이랑 혼자 두지 말아요 아무도.. 음또큰먹었다 그냥 안 먹어진다 이거 자꾸 버려져, 뇌 하나가 uh, here, 비키고 있는 걸 일멘토리로 옮기고 그 다음에 주스면돼 아아 그렇게까지 귀찮게 해서 해야 돼? 그럼 챔피언 먹기로 했잖아 이번 판 영원히 지지해. 저기 있네, 저쪽 앞쪽에. 앞쪽에 저 아까 보급쪽 쪽. <목소리> 어, 쟤들 갑빠좋다 플러스 갑빠다 꽃이 아저씨, 배율 받으러 왔어요. 캐텝이. 해가버렸어피옥거피피 아, 아아아 아, 이거 영 반대잖아. 이거 아, 잖아 아..똑같이 왜 누웠어 그 사이에 나 누울 것 같아요 알려가안 눕는다 너뭐 살린다 꽃이 조금 어. 어. 피한 번만 치워버려. 니 살릴게. Come on, come on, come on. 이거 타면 어디로 가? 그 타면 네, 저로 가. 반대로 감. 더 안으로 들어. 반대로 <laughs> 간데. 그로 가는 거 아니네. 나약 없는데. 여기 있다. 내여 여약 많다. 내 자리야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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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 깔면 되잖아. 너, Q. 어할수 있나? 아어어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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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 죽어. 오 어, 잘랐네. 이마 2대율나 총알이 고 뭐가 아무도 없네? 나2대 총알 뭐 필요한데 빨리 나2라1나 2대1. 나2 2 명. 2파랑 레이스. 내거2고 있어. 2대2. 나 2대2. 나 2대2. 나2 셋이다. 라라도 있는데, 셋인가 보. 아, 쉴드 깼는데 마지막에.